베드로는 분명히 배에서 내려서 바다 위를 걸었는데 바람을 보고 무서워서 빠져가는지라. 바람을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바람을 맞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나갈 때에 바람이 그때 생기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서 굴복하고 악하게 살 때에, 비겁하게 살 때에, 꿈을 잃고 그냥 살아갈 때에 바람이 불지 않아요. 우리가 일어서서 나갈 때에 바람이 부는 거예요. 속도가 나면 날수록 바람은 더 세게 우리에게 불어닥치는 거예요. 이때 베드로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연약해요. 무섭지 않은 게 아닙니다. 이 무서움이 찾아오는 거예요. 이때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속은 담대하게 믿음의 힘을 가지고 겸손하게 그냥 나가는 거예요. 소리를 질러서 이르되, 부르짖으며 기도했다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하나의 길이 있었던 거예요. 소리를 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게 베드로의 믿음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믿음에 있어서 영적인 세계에 있어서 연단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 과정을 통해서 바람을 이기게 되는 거예요. 맞바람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빠져들어가는 데서 다시 빠져나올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연단이에요. 연단이 우리를 그렇게 강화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단을 우리가 피하면 안 돼요. 연단은 나를 위하여 있는 거예요. 연단은 우리들의 믿음을 위하여 있는 거예요. 그 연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은 정금같이 되는 거죠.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잠언 십칠 장 삼 절. 그 외치는 이런 과정들을 통해 가지고 거기서 승리를 경험할 때에 내 자신이 단단해지는 거예요. 내 믿음이 단단해지는 거예요. 내 인생이 굳건하게 자라나게 되는 거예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더 속한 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오 장 사 절에도 그렇게 나오죠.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라. 예. 궁극적으로는 여기에 소망은 하나님의 나라예요. 근데 그 소망은 어디서 오는 것인가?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인내예요. 그리고 믿음이 자라나게 되는 것, 그것이 연단이에요. 그 연단의 끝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싹 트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내 안에서 자리하고 꽃펴요. 망상이나 추상적인 게 아니에요. 관념이 아니에요. 내 영혼 안에서, 내 가슴 속에서 그 소망이 자리 잡고 하나님의 나라가 자리 잡히는 거예요. 정금처럼 되는 거예요. 다이아몬드처럼 빛나고 단단해지는 거예요. 내 영혼이 죽음과 죄악을 이기고 불의한 것을 이기고 영생에 이르고 온전한 성화의 거룩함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영화로움을 우리가 이 땅에서부터 누리게 될 것입니다.